아저씨는요? 이름이 뭐예요?
나는
정부야!
우영우에서 서울대 졸업, 사시 출신 변호사인 배우 강기영의 실제 성격이 화제가 되고 있다. 드라마에서는 동료한테 잠재 고객 놓쳤다고 밥 먹다 욕먹어도 자기 부하 직원들한테는 열심히 하라고 격려하고 급하게 동의서 구하러 가다가 강제로 마을 회관에서 노래 부르고 새벽 3시에 부하 직원이 자냐고 소리까지 지르는데 화도 안 내고 듣고 권민우가 우영우 험담글을 블라인드에 쓴 거 알아도 둘만 있을 때 말로만 충고한 비명석으로 나오지만 한편으로는 14년차 시니어인데 하는 일이 없고 가명 기본 조건인 자수인 거 못 짚어서 욕먹고 동기의 10억 고객은 날리고 자기는 땅 부자 수임한 교활함, 라이벌은 견제하고 후배한테는 이미지 챙기고 서울대 카르텔이라 우영우 감싸는 게 아닌가 하는 반응도 나오고 있다. 이처럼 드라마에서 따뜻하고 부드러운 강기영의 실제 성격은 충격적이다. 유재석도 방송에서는 차분하고 자상한 이미지인데 실제 목소리가 달라서 화제였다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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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뭐 어쩔 수 없죠 뭐. 예. 괜찮아, 괜찮아. 여보세요?
네, 우리.
<laughs> 열이?
아니 지금 또 저기 존댓말 하시는 거 보니까 또 카메라가 앞에 돌고 있. 이 진짜 이 방송꾼.
목소리 톤이 바뀌는가 하면 유관순 열사 일화를 얘기하다가 어눌한 발음을 했는데 아이돌들이 웃자 정색하며 웃지 마라고 할 정도로 목소리가 달랐다.
네가 뭔데? 왜 우리나라에 와서 네가 내 목숨을 살린다 만다냐? 여기 내 나라다. 열이 받아가지고.
욕이 나올 뻔했어. 지금.
강기영은 예전에 예원과 방송을 찍는데 예원이 계속 실수를 연발하자 대놓고 나 맘에 안 들지? 라고 물어봤다고 한다. 이 발언 이후 본인은 혼자 웃고 감독도 당황했다고 한다. 이는 김예원이 이태임을 담그려고 했던 상황을 그대로 언급한 것이다.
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요. 추워가지고. 아니야. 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?
당시 김예원은 표정을 숨기며 애써 괜찮은 척을 했다고 한다. 다른 방송에서는 이성이 하면 설레는 행동을 묻자 술 취해서 택시 태워보내려는데 주소를 말 안 할 때라며 부끄럽지 않게 얘기를 했다. 또한 타이트한 운동복을 입고 기립근 운동할 때 설렌다면서 왜 남들은 공감 안 하냐고 언급을 하기도 했다. 우영우에서는 그저 비명석으로 나오지만 현실은 결혼한 노빠꾸 변태로 인식이 되고 있다.